노년부자 손금, 재물운이 있는 손금, 손금, 재물선, 노후가 좋은 손금. 노후를 알 수 있는 손금이 있다면 궁금하지 않을까. 말년 및 노후가 좋은 손금 알아보기. 재물운이 있는 손금 이 중에 적어도 한 개는 내 손에도 있다. 말년에 크게 대박나는 손금, 지금 당장 내 손을 펼쳐서 확인해보자. 활처럼 흰 굵고 진한 생명선을 가진 사람은 건강미가 넘치는 사람이며 장수할 사람입니다. 이상이 말년 및 노년의 운이 좋은 손금에 대한 포스팅이었습니다. 생명력이 넘치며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저항력이 좋습니다. 가족 건강 재물이 다 좋다면 얼마나 행복한 인생이겠습니까? 손목에 네 번째 선을 가진 사람은 최고의 행운아이다. 네 번째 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부와 명예, 건강 모두를 다 갖출 수 있다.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살고 후손 또한 많다. 네 번째 선을 가진 사람은 극히 드물다. 생명선을 따라 마름모를 손목에 가진 사람은 오십 세 이하의 금전운을 나타냅니다. 마름모꼴 방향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따라 다릅니다. 검지를 향할 경우 사업운이, 중지를 향할 경우 창조적 능력운이, 소지를 향할 경우 횡재수가 있습니다. 끝에 별문양이 있는 결혼선, 결혼선 끝에 별문양이 있다면 배우자를 잘 만나 일생 동안 평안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감정선 위에서 시작하는 태양선, 이후 돈 걱정 않는 노후 생활을 의미한다고 함. 편안한 노후가 보장이 된 손금으로 말년에 운수대통할 사람입니다. 오십 세 이후부터 재물운이 있어 돈이 들어오는 손금입니다. 선명하고 짙은 두 줄이 감정선 위에 있으면 젊을 때는 물질이나 생활이 힘들었어도 오십 대 이후에는 물질적인 성취, 풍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뻗어있는 운명선, 직선으로 뻗어있는 운명선, 인생 전반에 걸쳐 좋은 운을 가지고 있는 손금입니다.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운명선, 목성의 언덕은 둘째 손가락 아랫부분의 살집입니다. 그 나타내는 것은 명예, 권력, 야망을 뜻합니다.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운명선을 가진 사람은 말년에 크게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재물운도 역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손금입니다. 지능선 위에서 시작된 성공선을 지능선 위에서 시작된 성공선을 가진 사람은 삼십 대 초반부터 돈을 벌기 시작해서 돈과 명예를 다 가질 손금입니다. 운명선이 손바닥 가운데 있지 않고 감정선 위에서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운명선이 나 있는 손금은 말년에 성공하여 행복하지만 평소 베풀었던 일들이 오십 세 이후부터 되돌아와 돈이 슬슬 굴러 들어옵니다. 초년부터 중년까지는 온갖 고생을 다하게 되는 손금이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좌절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할 필요가 있다.
엄지손가락에 동그란 원이 있는 분들은 리더십이 강한 사람이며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와도 극복할 수 있는 손금으로 뚝심이 좋은, 남들과 다르게 촉이 발달하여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남들보다 몇 배나 성과를 낼 수 있는 손금, 말년에 편안한 생활을 하는 손금입니다. 손목에 가로로 세 줄에서 네 줄이 선명하고 보인다면 말년에 재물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중 V자가 겹쳐서 나온다면 아주 귀한 손금으로 말년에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부자, 땅 부자들에서 많이 보이는 손금이라고 합니다. 별 모양이 있으면 금선구에서 명예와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말년에 대박이 날 확률이 높고 이 별이 크면 클수록 타인에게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그런 귀한 손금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